나와서 경쟁해. 누가 더 많아. 나는 여기 이만큼 붙었었어. 이렇게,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반야돌이까지 그냥.
제니 씨 파우치를 공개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게
되게
아니, 클러치 말고
파우치가 아니고 클러치
클러치 아니야,
파우치요.
아닐까요?
클러치?
제가 원래 색조화장 같은 거에 관심이 되게 많아가지고
어,
어.
같은 건데도 색깔별로 막 사고 그러거든요.
어.
그죠.
블러셔를 되게 많이 사가지고
어.
어,
너가 좋아하는 블러셔?
색깔별로.
공통점이 좀 많네요.
이것도 블러셔고 이것도 블러셔,
아.
어.
이것 같은 경우도 블러셔.
오, 너무 예쁘다.
오.
그리고 섀도우도 되게 좋아해서 근데 섀도우가 좀 잘 터지고 좀 되게 많이 네.
음. 그치. 가루로.
가루 같은 거?
어.
그래서 제가 여기 이렇게 통에다가 덜어가지고 가지고 다니거든요.
뭐요? 렌즈통에다가? 우와, 신기하네.
이렇게 색깔별로 네,
우와. 아.
아.
조금씩 덜어서 이름도 써놨는데
와, 진짜 전문적이네요.
전문가 아니야?
대단하다. 그리고 이거는 진짜 여자들한테 꼭 필요한 건데 기름 잡는
어, 기름
맞아요.
거.
잡아주는.
기름 잡는 파우더.
요즘에 네, 저도 이걸 챙겨왔는데 요즘 되게 유행하고 있고 무대에서 보면 되게 화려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챙겨오고
진짜 저거는 필수품인
어, 걸그룹의
진짜.
걸그룹의 필수품.
필수품이에요. 네.
음.
그 립도 되게 많은데요. 색깔별로 이미지를 달라 보일 수 있게
제니 씨가 진짜 뷰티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진짜 뷰티에 관심도 많고 되게 잘하나 보다.
뷰티에 관심도 많고,
네.
평소에는 사실 화장을 거의 안 하고 다니는데 무대 할 때 저희가 직접 화장을 한 적이 제, 저는 많거든요.
무대를 해야 되니까. 어,
어, 샵에 안,
샵에 안 가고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공부하게 되고 관심 많이 갖게 된 것 같아요.
어, 음, 네.
너무 많아서 아까 맨 처음에 보였던 블러셔 하나 없어도 모르겠죠? 없어도 모를 것 같죠?
갖고 싶구나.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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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뭐예요?
뭐가 들었을까요?
왜요, 왜요?
아,
간식이.
어?
그렇게 큰 게 나올 줄은 몰랐어.
그러니까 반 이상을 차지했는데?
어, 뭐가 들었을까, 그 이후에? 그것도 뭐야? 또 먹는 거
뭐예요?
이거는 비타민C, 비타민C.
아니야?
그리고 짠! 이거는 깔라만시 원액이에요.
어,
아,
어쩌다 보니까
거의 먹는 거 위주네요? 또 뭐?
다음 먹을 거는요?
다음 먹을 거, 다음 먹을 건 또 뭐가 들어있을까요?
자, 다음 먹을 거.
뭐가 들어있을까요?
진짜 있어.
진짜 먹을 거야? 그것도 뭐예요?
이거는 아까 대기실에 있었던 건데 너무 귀여워서 네.
챙겼어요?
네, 에너지가 있어야지 촬영을 열심히 할 수 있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있었고 이제 그만.
화장품은 없는데요?
아, 이제, 이제 나와요.
이제 나오나요? 뭐가 나올까요?
이제 그리고 어, 쉐딩.
아,
아, 쉐딩.
쉐딩.
필수 틴트예요.
아, 틴트.
어.
매니큐어 같이 생겼다.
어.
네, 그리고 이거.
예쁘다.
그건 뭐예요?
뭐예요?
이쁘죠?
뭐죠?
롤링 향수처럼 이렇게, 이렇게 어, 한번 해보실래요?
음.
향수야.
약간 아로마 오일?
오일 향수 같은 건가?
네, 여기 목덜미에 한번 해보세요. 하면은
얼마예요, 그래서?
아, 이거 장사하는 거 아니고요?
얼마, 얼마죠?
얼마예요? 아, 이거 안 팝니다.
안 판대.
왜 이렇게 얼마 없지? 다 먹을 거니까.
응.
예빈 씨가 제일 작은 것 같아.
단순하고.
네. 근데 저는 필수품이 있어요.
뭐예요, 그거는?
그 이게 <laughs> 드라이 샴푸.
아!
아, 아 머리를 그걸로 깎는구나.
아, 네. 아, 아예 안 감을 수는 없으니까 이거로라도 예의를 조금 지키기 위해서 필수품으로 뿌려줍니다.
그치.
그리고 저희 할머니가 주신 건데
오, 그 호랑이,
호랑이 크림.
네, 호랑이 연고예요.
호랑이 연고.
와.
만병통치약이라고 해서
그치, 만병통치지.
맞아.
멍든 데나 좀 어디 이렇게 쑤시는 데 있으면 이렇게 바르면 좋다고 하셔가지고 할머니가 주셨거든요.
멍이 잘 들어요, 예빈이가.
그래서 근데 제가 멍이 되게 잘 들어서 할머니가 주신 호랑이 연고를 꼭 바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되게 털털한가 봐.
어, 털털한
그죠?
네, 약간 조금 털털해서.
느낌.
털털한 편이라서.
머리 안 감고 싹
아, 네.
어, 그러니까, 어.
뿌리고 연고 딱 바르고.
걸그룹에서 유행하는 메이크업이 뭐가 있을까요?
키라키라 메이크업이라고.
채연과 제니의 키라키라 메이크업 도전기.
우리 너무 지금 밋밋한 거 아니야?
네, 다이아의 키라키라 메이크업 대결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각자의 컨셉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좀 색이 좀 연하고 좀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해서 은은하고 좀 청순청순한 그런 키라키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키라키라답게 좀 화려하고 좀 약간은 섹시한
와.
어.
느낌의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채연아, 파이팅!
화이팅!
음.
다이아도.
많은 화장품으로.
궁금하다. 한번 시작해볼까요?
어.
오, 제니 씨 거침없이 눈, 아이 메이크업부터 하고, 어.
그러니까 벌써 아이 메이크업도 하고 채연이는 피부 메이크업.
음. 저는 일단 피부 원래 살짝 이제 베이스는 돼 있었었는데 이제 조금 더 촉촉하고 좀 더 이제 광이 나기 위해서 쿠션으로 한 번 더.
저는 일단 좀 강렬하고 섹시한 느낌이 나려면 눈꼬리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눈꼬리를 살짝 길게 빼봤습니다.
음. 질 수 없다. 정채연. <laughs> 나도 눈꼬리를 그리겠다, 지금 약간.
음.
눈을 좀 더 커 보이기 위해서 꼬리를
응.
음.
조금 더.
네.
음. 다르다, 확실히.
그러니까 좀 더 크고 예쁜 눈을 만들려면 어, 좀 길게 빼는 게
맞아요. 음.
렌즈통에 담아온.
브라운?
어두운 브라운 계열 색깔입니다.
음.
약간 그윽한 눈매를 만들기 위해서 음영을 주고 있어요.
네, 음영을 주기 위해서
자주 하는 주황빛 음영을
음.
음.
하는데
근데 이렇게 보니까 두 분 다 메이크업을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딱 잘한다, 그지?
거침없이 쓱쓱쓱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포인트 반짝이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오, 오, 이제 시작하는 거야?
어, 이제 시작하는 저 키라키라.
기대된다.
어.
그건 뭐예요?
네, 이걸로 이제 붙이는데 먼저 붙일 곳에다가
아.
아, 근데 지금 제니 씨가 오, 큰 파츠를 붙였어, 밑에.
와. 음, 진짜.
저는 눈 위나 눈 옆으로 이렇게 길게 하면은 좀 더 화려하고 섹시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서 붙이고 있어요.
음, 음, 맞아.
지금 벌써 엄청 섹시해졌어요.
아, 이제 채연이 이제 시작하나요?
확실히 채연이는 되게 은은한 느낌의,
어, 약간 핑크 톤이랑 화이트 톤으로 지금
자개 같은 느낌이 드는 파츠인데 딱 빛을 받았을 때 너무 이렇게 파하게 아니라 이렇게 은은하게
음, 그렇다.
은은하게.
따라따라따라 약간 이런 느낌.
음,
음. 또 붙이는 부위마다 느낌이 다르니까, 어.
음, 느낌이 다 달라서. 또 이제 여름이니까 해변가에서 하면 되게 예쁠 것
음.
예쁘겠다.
같아요. 바디에다가도 해도 예쁠 것 같아.
음.
인어공주 느낌 나요.
이번에는 위쪽으로.
오, 반대쪽. 어, 반대쪽에는 눈 위쪽으로.
오.
제니 씨는 벌써 왼쪽 부분은 이미 다 완성을 한 것 같아요.
어. 지금 거의 이제 완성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음.
어.
치크로 지금 블러셔를 지금 하고
지금 블러셔를 하고
어, 채연이는
있습니까?
있습니다.
립으로.
저는 립을 이제
어, 립을 이제,
음.
예쁘다.
약간 붉은 장미빛 나는 컬러로 바르니까 너무 청순청순한 느낌보다 약간 생기발랄한 청순 같은 느낌으로 활색 있게.
어, 장밋빛을. 음. 아, 저 컬러 아까 예쁠 줄 알았어요. 톡톡톡.
음.
이게 맨 처음엔 연하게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점점점 톡톡톡 두드리면서 점점점 진해지니까
점점 덧바르면서 어.
아.
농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제니 씨는 약간 글로시하네.
의외로, 어, 톤 다운된 거를, 어,
약간 오렌지빛으로 하고 있고 채연이는 음,
눈 쪽에 너무 시선이 가다 보니까 입술은 약간
어, 예쁘다.
음, 진짜.
연하게.
진짜 잘하, 전문가 아니야? <laughs> 진짜.
진짜 잘한다.
전문가 못지않은
끝났습니까?
전 끝난
솜씨예요, 진짜.
아, 네.
어.
마지막.
마지막.
힘줘요, 빨리.
마지막 뭐가 있습니까?
채연아, 힘! 그렇지!
그렇지!
힘!
그렇지!
그렇지!
확 깎아줍니다.
깎아내나요? 네.
어.
끝났습니다.
완성됐습니다.
와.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자, 이제
포인트를 각자 어떻게 줬는지.
어. 음. 음.
저는 파츠를 이제 분홍 색깔, 흰색으로 약간 은하게 했는데 하다 보니까 아 약간 밋밋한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조금 더 색깔을 살짝 주면 더 예쁘겠다 싶어가지고 노란색이랑 에메랄드빛 나는 파란색도 있길래 조금 더 컬러풀하게 이렇게 이제 입술은 서머 그 느낌 나가지고 어, 조금만 더 쨍하게 해볼까 해가지고 좀 더 두드렸어요.
오. 음. 오.
청순한 약간, 어, 키라키라 메이크업.
음영도 정말 잘했어. 네.
저는 일단 섹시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약간 깊어 보이게 눈을 섀도우도 어두운 색깔을 좀 써서 했고요.
음.
꼬리도 길게 빼고 꼬리 쪽에 이렇게 반짝이를 많이 붙이면서 집중시킬 수 있게 하고 볼터치나 립 색깔이나 다운된 색깔로 해서
네.
음.
또 과해
과해 보이지
어, 눈에 포인트를
보이는
않은 메이크업. 어, 음.
줬으니까. 오.
고양이 눈매를 더 부각시킬 수 있는 키라키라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진짜 예쁘다. 네.
네, 이렇게 다이아 멤버들과 함께 저희가 오늘 이렇게 녹화를 했는데요. 어땠어요?
이 스튜디오에 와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너무 신기했고 채연이가 항상 팔로우미 가면서 너무 즐거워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 이유를 좀 알 것 같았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음.
저도 예쁜 세 분의 언니를 이게 생긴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쁘고.
제가 또 열심히 공부를 한 거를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음.
오.
좀 뿌듯하고 좋은 것 같고 다음에 또 새로운 거 공부해서 또 한 번 나오고 싶습니다.
어.
아, 언제든지.
언제든지.
언제든지 오세요.
완전 좋아요.
오늘 또 특별히 다이아 멤버들과 함께 이렇게 녹화를 했는데요. 너무나 즐거웠고요.
네.
저희는 다음 주에도 핫하고 트렌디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음. 취향 미분, 뷰티라이프, 팔로우 me.
Follow me!